오늘 시편 삼십이 편 육 절부터 보겠습니다. 시편 삼십이 편 육 절입니다. 팔 절까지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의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아멘. 시편을 읽으면 시편을 고백한 그 시편 기자의 삶의 자리가 나타납니다. 참 녹록치 않은 삶의 자리예요. 항상 뭔가 고난이 있고 환난이 있습니다. 육 절에서 그가 뭐라고 고백하냐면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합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의지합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여기서 미워하다라는 것은 굉장히 복음적으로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지 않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죄를 미워하는 거예요. 우리는 무언가 주님 앞에서 변화받을 때 결국에는 내가 주께서 미워하시는 것을 나도 미워하는가를 보아야 합니다. 그 죄를 너무 사랑하는데 억지로 짓지 않는 것은요, 그냥 잠시 그 죄가 유보된 거예요. 상황과 환경만 주어지면 다시 그 죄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났다는 것은 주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을 우리도 함께 미워하게 된다는 것에 그 포인트가 있습니다. 육 절에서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제가 미워합니다. 이것은 그가 정말 하나님의 마음과 연합되어 있다는 거예요. 표면적으로 아, 제가 주님을 따릅니다 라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미워하다라는 것은요, 집중하여서 묵상해야 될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을 동일하게 미워해요. 그러니까 주님의 길로만 기쁘게 따라갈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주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을 미워하지 않아요. 사실은 내 마음에 너무 사랑해요. 그러면서 주님을 따른다라고 표면적으로는 살아갑니다. 그걸 이제 우리가 억지 춘향이라고 그래요. 이 억지 춘향은 결국 티가 납니다. 티나는 정도가 아니고 결국에 그 겉으로만 하는 신앙은요, 본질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육 절에서 그가 미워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실 때 그의 마음이 정말 하나님과 결을 같이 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 다음에 칠 절 보시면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은, 여기에서 기쁨과 즐거움은요, 오직 하나님 편에서의 기쁨과 즐거움이라는 거예요. 내가 미워할 것을 미워하고 기뻐할 것을 기뻐하는 거예요. 사랑할 것을 사랑하는 거야. 그가 이렇게 하나님 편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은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주님께서 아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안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가 아무리 삶에서 고난과 환난 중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와 깊은 교제를 나누시며 서로 아는 관계, 거하는 관계예요. 그러니까 그는 참으로 주님의 것만을 기뻐하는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팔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아멘. 하나님께서요, 그렇게 주님과 마음을 같이하고 함께 거하며 주님과 친밀한 아는 관계에 있는 그를요, 도우세요. 어떻게 도우시냐면 삶의 고난도 있고 환난도 있어요. 그러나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는 아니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의 믿음입니다. 삶의 고난이 있죠. 굴곡이 있어요. 그것을 통하여 우리는 주님을 더 깊이 만나게 됩니다. 성화의 길에서 고난은요, 이상한 게 아니에요. 그것을 통하여 우리는 성장해 나아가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그러한 고난에 있을지라도 주님 안에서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이유는 이 고난은 우리의 성숙을 위한 거지 원수의 수중에 우리를 가두기 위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다릅니다. 믿음의 길에서 우리가 고난받고 삶의 굴곡이 있을 때요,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주고 계시다는 것을 여전히 믿고 알아요. 그러나 우리가 죄 때문에 완전히 넘어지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숙을 위하여 주시는 고난이 아니고 자기 죄 때문에 빠져요. 자기가 하나님을 거역하기 때문에 빠져요. 그러면 상황이 달라요. 야, 내가 원수의 수중에 가두어지나? 라는 것이 옵니다. 이거 조금 양상이 다르다는 거예요. 조금이 아니죠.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 시인이요, 아무리 고난 중에 있어도 그 원수의 수중, 하나님의 대적자의 수중에 자신이 갇히지는 않는다라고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주께서 사랑하시는 백성을요, 넓은 곳에 세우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고난 가운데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하시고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를 보시면 이게 이해가 돼요. 주님께서는 분명히 성령님을 따라 광야로 가셨고 사십 일 금식하셨고 마귀의 시험을 받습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인류가 빠진 그 죄의 유혹으로부터 완벽하게 승리하시는 새 아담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마음에, 마음을, 마음에 생각하셨을까요? 야, 하나님께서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시는구나. 아니라는 거예요. 너무 당연한 거예요. 주님께서 이런 생각 안 하셨어요. 주님께서는요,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저 대적자들을 미워합니다. 주님. 나는 아버지만을 의지합니다. 저는 아버지의 인자하심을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이 고난을 지금 나와 함께 경험하시고 보고 계시며 허락하셨고 지금 나의 영혼을 주님께서 통찰하시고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시험을 원수의 수중에 나를 가두시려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시기 위해서 지금 이 광야에서 이 시험을 이기게 하십니다. 분명히 예수님의 고백은 그러하셨습니다.
이 믿는 자들의 삶의 태도예요. 믿는 자들이 자기 죄 때문에 맨날 넘어져서 이건 자기 죄 때문에 자기가 그 원수에게 빌미를 제공하는 거잖아요. 참석거리를 본인이 제공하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걸려 넘어지는 것과 지금 이 고백은 달라요. 지금 시인은 그런 상황이에요. 그가요, 진리를 굳세게 붙듭니다. 그리고 구 절과 십 절이에요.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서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요, 인간의 아주 근원적인 고통의 고백이에요. 우리가 금방 앞에서 그리스도인은 주님께서 때로 고난을 허락하시지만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주고 계시다는 것을 믿습니다 라고까지 나누었어요. 그러나 인간의 이 아주 본성의 고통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죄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이걸 잘 이해하셔야 돼요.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것을 믿지만 내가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사람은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교만해지지 않는 거예요. 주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만 가지고 가다 보면 어느 날 스멀스멀 내 안에 교만이 올라오는 걸 보게 돼요. 그러나 동시에 시인이 고백합니다. 주님, 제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오직 주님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제가 본성적인 죄인입니다. 죄 그 자체입니다. 여기에 대한 탄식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주님, 제가 연약해서 늘 넘어지고 죄에 빠질 수밖에 없는 정말 죄 그 자체인 존재입니다. 그것 때문에 제 뼈가 쇠합니다. 주님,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 얼마나 주님께서 은혜를 주실 수밖에 없는 기도입니까? 자신의 본질적인 연약함을 고백한다는 거예요. 이 구절에 보면은요, 시인이 고백하는 자신의 본질적인 연약함은요, 아유, 행위로 잠깐 죄지었습니다, 이런 게 아니에요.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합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이것은 전인적인 고통에 대한 토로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 안에 있는 이 본성의 더러움을 볼 때요, 악소리가 나오잖아요. 야, 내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구나. 내가 존재적으로 얼마나 연약한 자인가 깨닫잖아요. 그러나 그것 너머에 주님께 은혜를 간구하며 나를 붙들어 주시는 주님을 믿는 거예요. 너무나 복음 그 자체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육 절부터 십 절까지가 정말 복음 그 자체예요. 그 다음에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보겠습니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그릇과 같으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할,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아멘. 지금 시인의 삶의 자리를 보세요. 친구였던 자들, 이웃이었던 자들이 나를 외면하고 있어요. 우리가 주님을 딱 믿는 그 순간 이걸 경험합니다. 그동안 그냥 농담도 잘 나누고 같이 재밌게 지냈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주님 안에 들어가면은요, 무언가 그런 관계 가운데 어색하고 걸리고 멀어지는 것을 느껴요. 예수님 딱 믿는 순간 내가 친했던 친구들과의 관계가요, 달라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이 변화됐기 때문이에요. 그는 똑같아요. 내가 변화됐어요. 내 내면이 변화됐어요. 내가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듭났어요. 보혈의 능력으로 내 양심이 거듭나서 그전과 다른 양심으로 살게 됐어요. 그러고 나면은요, 그렇게 친했던 사람들에게 낯설다라는 것을 딱 느끼게 돼요. 낯선 것뿐만이 아니고요, 거리감을 느끼게 돼요. 당연합니다. 당연한 거예요. 십일 절 보시면 그가 그런 걸 느끼는 거예요. 어? 왜 관계가 이렇게 어려워지지? 이건 죄 때문에 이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주 안에 거하게 되었기 때문에 세상을 지배하는 어둠의 영이요, 자신에게 속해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계속 이 어려움을 나타내는 거예요. 공격하는 거예요. 이때요, 마음이 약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내가 저 사람하고 친했는데, 어, 그리고 다시 그 관계를 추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에 들어와서요, 때로 이러한 관계적인 소원함을 경험하게 될 때는요, 주님 앞에 잠잠히 엎드리셔야 돼요. 이유가 있습니다. 잠잠히 엎드리셔야 돼요. 주님께서 우리를 주 안에 깊이 거하게 하시고 무언가 우리 안에 다루시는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뭐 제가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냥 이건 제 표현이에요. 사람은요, 가기도 하고 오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거를 내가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그 개념이 아니에요. 주님께 가만히 거하다 보면은요, 이렇게 밀물과 썰물처럼요, 사람도 그렇게 나와의 관계가 맺어졌다 또 끊어졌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주님 안에 깊이 거해서 주님께 순종할 때는요, 그런 것들을 경험하거든요. 그때요, 주님 안에 있어 주님께 여쭈어 보셔야 돼요. 자기 감정으로 어? 저 사람과 내가 멀어져? 내가 저 사람 얼른 가서 붙들어야지. 그러지 마시고 주님께 여쭤봐야 돼요. 주님, 지금 이러한 관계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주님, 제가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그러면 주님께서 답을 주세요. 때로는 아, 저를 가서 위로해라 그러실 수도 있고요. 때로는 잠잠해라, 기다려라 하실 때가 있어요. 사람 사이의 관계 십자가를 세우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십일 절과 같은 것을 경험할 때 견디지 못하는 거예요. 십이 절에 내가 잊어버렸, 잊어버린 바 되었다. 내가 누군가로부터 잊혀졌다. 라는 것을 느낄 때요. 관계에 많이 중심을 두고 있는 경우는요, 견디지 못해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은요, 물론 사람 사이의 관계가 좋아야 돼요. 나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것은 그와 적을 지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나 주님께서 허락하신 일이라면 잠잠해야 됩니다. 기다려야 돼요. 또한 내가 잊, 잊혀진 바 되었다거나 놀림을 당한다거나 욕을 당한다거나 그때도요, 주님께 여쭤보셔야 돼요. 내가 필요 이상 대응하지 않아야 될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서요, 우리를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두시고자 하는 계획이 있으실 때가 꽤 있습니다. 모든 케이스가 다 그렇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러나 정확한 것은 주님께 여쭙고, 만약에 내가 그들과의 관계에서 십자가를 세우지 않고 관계를 맺어왔다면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를 세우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를 세운다는 것은요, 이런 의미예요. 저와 내가 십자가로 다시 가까워질 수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가깝고 먼 것은 인간적인 관점으로 판단할 일이 아니에요. 잘 오늘 받으세요. 제가 이건 예정하지 않았던 말씀이기 때문에 잘 받으십시오. 그 다음에 십삼 절이에요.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우리가 무리의 비방을 들을 때, 이건 이제 쉽게 얘기하면 왕따 당했다는 거예요. 왕따 당하고 있어요. 굉장히 힘듭니다. 여러분, 이런 왕따 같은 걸 조금 경험하신 분들은 알아요. 사방이 나를 찌르는 것을 경험을 해요. 상당히 고통스럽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하고 있는 거예요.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고 있는 거예요. 그 영혼이 얼마나 곤고하겠습니까? 그러나 저가 선택하는 것은요, 오직 주님이에요. 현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지금 나를 비방하는 자들과의 사이에도 십자가를 세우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일의 주권을 십자가의 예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십자가의 예수님께서요, 그 관계를 정화하게 하십니다. 이해하셔야 돼요. 정결하게 하세요. 그 관계가 정결해진다는 거예요. 거룩해진다는 거예요. 막 사람이 밀고 땡기고 밀고 땡기고 하잖아요. 관계가 정결해지질 않아요. 때로 우리가 손을 떼야 돼요. 주님께서 이 관계를 온전케 하시기까지 손을 떼야 돼요. 그리고 주님께서 나, 나에게 명령하신 거 그대로만 순종하시면 돼요. 여기 십이 절에 보시면요, 깨진 그릇과 같습니다. 자기 자신을 깨진 그릇에 비유합니다. 마음이 어떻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우리 재활용 버릴 때 보시면은요, 이렇게 유리 같은 거, 깨진 거, 그거요, 재활용도 안 해요. 이런 이 포대 같은 데다가 그냥 다 넣, 넣잖아요. 자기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다시 붙일 수 없는 깨진 그릇. 자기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가요, 육 절 보십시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저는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나는 주님의 인자하심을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나의 고난을 지금도 보고 계시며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마음에 깊이 받으세요. 그 다음에 십사 절부터 십팔 절이에요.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아멘. 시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윗이 말하는 거예요. 고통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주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고통에 굴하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이 깨진 그릇과 같이 산산이 부서져, 부서져서 마음의 고통이 있지만 그렇다고 주님 안에서 진리 위에 서지 그 마음을 양심을 꺾거나 버리지 않아요. 십사 절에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이게 주제예요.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이런 일 저런 일 다 있지만 그러하여도, 주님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러하여도 나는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 저를 건져주십시오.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얼굴빛을 내게 비춰주옵소서. 주님, 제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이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나를 붙들어 주소서. 이 기도는요, 주님을 의심하고 드리는 기도가 아니에요. 시작이 여호와여 그러하여도잖아요. 무슨 일이 있더라도 저는 주님만 의지합니다. 참 귀한 시예요. 참 귀한 시예요. 이 시인이요, 자기 삶에 어려움이 있지만 입술로 범죄하지 않아요. 주님께 신실하게 기도합니다. 오늘 좀 마음에 품으셨으면 좋겠어요. 시편 삼십이 편의 이 내용을 통하여서 주님만을 의지하는 이 절대 신앙이 내게 회복되게 하옵소서. 그 어떠한 일에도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절대 믿음이 내게 살아나게 하옵소서. 온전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그 절대 믿음으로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제가 되기 원하나이다. 오늘 그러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참된 신자는 주님 앞에 어떠한 자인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었을 때 관계의 어려움을 겪으며 친하던 사이가 멀어지고 괜찮았던 일들이 걸림이 되는 것들을 경험합니다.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의 사람으로 다시 지어져가는 과정인 것을 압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오직 주님만 의지한다라고 함께 주님 앞에 이 아침에 고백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주의 자녀들, 주님 이 시간 기름 부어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그 깨어진 마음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강건하게 하시오며 우리를 넓은 곳에 세우사 주님의 의로운 오른팔로 붙들어 주시는 그 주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와 인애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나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고백하나이다. 주님 그렇게 주의 자녀들 깊이 역사하시고 참단 야, 참된 야다의 관계로 주를 알게 하여 주시는 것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